안녕하세요. 캔디초코입니다. 대한애국당에서 폭탄 테러 시도에 전 국민이 깜짝 놀랬고 떠들썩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언론은 폭탄이 아니라 물병이라는 망언으로 허위 사실을 기사로 썼습니다. 아무런 도덕적 양심을 못 느끼는 패륜 집단입니다. 또한 같은 보수 우파라서 뭉쳐야 한다고, 뭉치지 않는 보수 우파가 안타깝노라고 태극기 국민에게 감언이설하는 자유한국당은 정말 가증스럽지 않습니까? 자기들 필요한 것은 같은 보수 우파라 뭉쳐야 하고, 간담이 서늘한 폭발물 테러를 같은 보수인 대한애국당에서 당했는데 입 쳐닫고 강 건너 불구경입니다. 그래도 같은 보수파라고 하시렵니까? 그 입을 찢어버려야 합니다. 대한민국에 좌파 정권이 들어서면서 주적 김정은과 믹싱 작업하는 과정이라는 현실감이 팍팍 옵니다. 아름답던 나라였던 날이 불과 엊그제 같은데 살벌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다지 멀지도 않은 과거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풍요로움이 더욱 많은 대한민국은 철철이 가방 메고 해외여행 러시로 붐이 일었습니다. 너나 없이 덩달아 다녔던, 필요해서 다녔던 해외 출타 후 돌아오는 길에는 어김없이 나오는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세상 다 가봐도 대한민국 최고다. 대한민국은 열심히 일해서 돈만 있으면 세상에서 그보다 더 편하고 좋을 수가 없어. 그런 말 한두 번 하였거나 들었거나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 경험을 정녕 사라져야 할 추억이 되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대대손손 모두 풍요롭고 행복한 나라가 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애국당 태극기 국민들은 결사적으로 투쟁하고 있는 유일한 야당 세력입니다. 대한애국당이 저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군요. 태극기 국민 세력의 거센 확산이 정말 무서운가 봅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을 폭탄 테러 같은 범죄로 없애려 하는 좌빨의식이 섬뜩합니다. 북괴는 틈틈이 폭격과 테러, 암살 등 나쁜 짓 하는 데 발달하였고 보수 우파는 너무나 순수하고 점잖습니다. 보수 우파 태극기 국민들은 정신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악을 쓰고 나라를 지켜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실적으로 조원진이라는 인물을 한 명의 국회의원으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유일한 야당인 태극기 국민 세력이 의지하고 있는 인물이며 그것은 대다수 태극기 국민 세력이 갈망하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랑을 대리만족하는 정신적인 동지인 것입니다. 조원진 대표가 위험하면 태극기 국민 세력이 위험하고 조원진 대표와 태극기 국민의 세력은 동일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에 그 누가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을 향한 태극기 국민의 소망을 앞장서서 목숨 바칠 것입니까? 오직 한 분 조원진 의원을 우리 스스로 지켜냅시다. 조원진 의원 보호는 박근혜 대통령 구출이고 대한민국 살리는 희망의 끈입니다. 캔디초코였습니다. 허준 선생님 수고하세요.
아, 우리 캔디 초코님의 논평.
대한민국 살리는 희망의 끈입니다.
아.